명예훼손이랑 모욕죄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는 범죄인데요. 먼저 명예훼손죄라는 거는 공연히 사실 또는 허위의 사실을 적시했을 경우에 다른 사람의 명예를 훼손했다라고 해서 처벌하는 범죄이고, 모욕죄라는 거는 공연히 타인을 모욕한 사람을 처벌하는 범죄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 A가 유부녀랑 바람을 핀다 그 말을 했다는 걸 들었을 때 만약에 유부녀랑 바람을 핀 게 사실이라면 사실 적시의 명예훼손이 될 거고요. 허위라면 허위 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A는 아주 쓰레기같이 나쁜 놈이다 라고 하는 걸 들었다면 이거는 사실이 아니라 의견에 해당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모욕죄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비방할 목적으로 정보통신망 같은 인터넷에 허위 또는 사실 적시에 해당하는 명예훼손에 해당하는 글을 올리게 되면 더 가중처벌이 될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리하자면 사실에 해당하는 내용인지 아니면 의견에 해당하는 내용인지 명예훼손인지 모욕죄인지 이게 구분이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